게임 2쿼터.
귀찮아서 방금 전처럼 해. 밑으로 가면서.
시작할게요.
지호야, 1옵션 잘 이용하고 쉽게.
쉽게 가, 쉽게.
쉽게 쉽게. 붙여놓고 빼, kick out. 그렇지. 좋아. 짧다.
분리.
수비 보고 붙어줘야 돼, 붙어줘야 돼. 자기 얘기하고. 샷.
샷. 졌다.
직접 가, 직접 가.
오. 오. 까비.
Good D! 받아줘, 공. 좋았어. 이거 좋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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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해, 천천히.
야, 팅팅이.
몸 안 풀렸어, 몸 안 풀렸어, 아직 몸 안 풀렸어.
됐어, 됐어.
Nice. 2대1 2대1. 천천히 천천히.
아이고, 이런 씨.
지호 수비 좋아.
Good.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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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따라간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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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달려라!
달려, 달려, 달려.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샷.
귀찮아. 네가 오른쪽 윙에서 바깥에. 재호 씨 자꾸 들어가니까.
Nice!
지호가 돌리고. 그렇지.
아, 오케이, 오케이. 성우 들어간다, 성우 간다.
박스, 박스. 그렇지. 그래, 네가 던져, 네가 던져. 좋아, 좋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마무리 잘했어, 마무리 잘했어. 앞에 보고.
아, 미안해.
Kick out이야, kick out, kick out.
좋아. Nice. Nice. 오.
없어, 없어, 없어.
오, 뭐야.
뭐 하는 거야? 마무리, 마무리, 1옵션. 아, 마무리.
굴리.
서로 미루지 마, 미루지 마.
오, 빠르다. Good.
Nice, 역전. 천천히, 천천히.
지금 몇 팀 무슨 막고 있어.
끝내. 무득점 끝내.
아, 내가 입을 너무 많이 털었다.
나이스. 와, 이런 것까지?
2대1. 큰일 났다. 봉균이 형이 풀렸다. 역시 좋아.
까비.
아, 민석이 없을 때 벌려놔야지. 봉균이 형이 풀렸어요. 아, 나 미치겠다. 앞에 보고, 앞에 보고. 괜찮아, 괜찮아.
나의 블록에 영향 받았어.
까비.
죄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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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아이고, 이런 이런.
까비.
지디 괜찮아?
어우. 깔끔하네.
아이고, 오랜만이야.
까비.
자리 잡고 안 겹치게. 고민했는데.
아, 좋다.
아, 알토란.
오.
한번 빼고 그렇지. 1옵션 1옵션 이용해야지.
아이고.
괜찮아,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시간 있어, 시간 있어.
너무 많다 수비. 야, 3명 붙었어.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저기 반대쪽도 보세요. 반대쪽. 반대쪽 반대쪽. 반대쪽 반대쪽.
됐다.
아유.
아, 좋아, 좋아, 알토란.
여기서 빨리 줘야지. 14번 줘야지.
6, 5, 4, 3, 2,
괜찮아 이거.
오.
1. 와, nice!
와. 오.
Nice 팅팅!
왜냐면
나이스.
상혁이 수비가 안 돼.
까비.
됐어.
나이스, 잘 뺐다.
가자 3대2. 그렇지 좋다.
끝까지 마무리해주면 알토란!
마무리. 됐어 됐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Run run.
아.
Nice! Nice kick out!
와. 뭐 에너지가.
지원, 지원, 빨리 들어, 빨리 들어, 빨리 들어.
네. 오, 좋다.
이런 거 줘도 돼, 줘도 돼. 잘 막았어, 잘 막았어.
에이스 둘이 빠진 거야, 민석이랑 홍석이.
저는 에이스라기 전패를 기록하고 있.
주황이 형
홍석이
<laughs>
아, 좋아.
치열한 눈치 싸움.
제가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지호 거. 진우 앞에.
아, good. 가자, 가자, 가자. 야, 이거 넣어.
아! 지호 좋아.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지호.
보내, 보내, 보내. 지호, 지호, 아니, 지호 앞으로, 지호 앞으로.
됐어, 됐어. 3점 물기만 해, 물기만 해.
빼.
야. 어!
나이스.
주성이 잘한다.
Good good.
전파울 아니야?
어? 하고, 어?
그러니까 하고 있는데 이게 파울 아니야?
하고 썼는데. 짧다, 짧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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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아.
짧아, 짧아.
아직 타이밍, 타이밍. 몸이.
나이스! 지호 보여줘.
보여줘, 해결, 해결.
나이스. 아, 림은 맞춰라, 림은. 지호 들어와, 들어와.
부담감, 부담감.
괜찮아, 괜찮아. 흥분하지 말고.
그렇지, 지호 손만 들고.
아, 나이스 비.
어, good good.
자, 스크린 서주고 서로 서로.
좋았어, 좋았어.
자, 자. 아, 좋아.
높다.
주찬아, 이거 한 번만 더 줘.
좋아, 규찬.
한 번만 더 줘.
15초.
리듬 슈터인가?
비빈다, 비빈다.
야, 저 뭐야, 저거.
오, 오.
박스 페이크 뭐야?
3초. 3초, 3초. 2, 1.
아싸.